오늘 타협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지내시나요? 건강하시죠? 저처럼 건강하지 않으면 골골대고 그냥, 그죠? 조금 뭐 하면은 힘들다고 피곤해가지고, 그죠? 제 건강을 위해서 <laughs> 이 젊디 젊은 제가 이렇게 골골대면 안 되는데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욥의 신앙적인 자세가 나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공의로운 삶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보시고 칭찬하실 만큼 이런 애가 또 없다고 이렇게 자부하시고 이뻐하실 만큼 욥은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돌보던 사람이었고 악인의 것을 빼앗아서 악인이 탈취한 것들을 다시 빼앗아다가 돌려주고 나그네를 돌보았고 고아들을 거두었던 그런 하나님 앞에서 의로웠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욥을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으로 하나님 그렇게 세우셨습니다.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욥기를 읽으면서 욥의 초반부에 나온 그 욥의 모습이 여러분 부럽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을 내려다보시면서 저 산호세 임마누엘 장로교회에 있는 아무개를 보느냐, 참 이쁘다, 이렇게 참 자랑스럽다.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 되고 싶은 욕심이 우리에게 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하나님께 칭찬받았고 하나님께 이쁨 받았던 욥의 신앙의 자세를 배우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리도 욥을 이뻐하셨으며 또 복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욥의 길을 그렇게 그렇게 넓게 해주시며 그를 높여주시며 또 그를 칭찬받게 그리 해주셨을까? 욥의 신앙의 자세가 무엇일까? 그의 신앙의 자세의 특징은 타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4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의를 싫어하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거짓을 싫어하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불의를 말하지 않는다. 내 혀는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이다. 선을 긋는 것입니다. 끊어내는 것입니다. 나는 그거 모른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런 것과도 상관이 없는 삶을 살 것이다. 내 혀는, 내 삶은, 내 몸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저 불의와 저 거짓과 상관이 없다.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타협할 줄 모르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5장 22절에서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세상의 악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악을 버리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며, 또 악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좀 더 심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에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금식이 있습니다. 음식을 끊겠다는 말입니다. 내가 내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로부터 옳지 못했던 내 자신을 돌아보며 돌이키겠다. 그것이 금식의 정신입니다. 금식, 끊어낸다는 것이. 음식까지도, 내 생명을 이어줄 수 있는 음식까지도 끊어내며 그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로 소원하는 것, 그것이 금식의 정신입니다. 그런 정신을 미디어에도 좀 적용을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만약에 미디어가 우리가 즐기고 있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면, 지금 나로 하여금 범죄하게 만든다면 그것을 끊어내고, 한 달이든 석 달이든 끊어내고, 상관없이 끊어내고 그래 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작은 것에 타협하는 우리의 모습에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있습니다. 큰 것이 아닙니다. 작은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그게 그렇게까지 중요한가요? 미디어가 뭐 그렇게까지 중요합니까? 그럼 중요하지 않은 건데 왜 못 끊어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라면 없이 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좀 듣던 거 안 들을 수도 있고요. 좀 보던 거 안 볼 수 있고요. 전화기도 좀 예전처럼 이 플립폰 시대가 요즘 굉장히 그립습니다. 어떤 장로님을 뵈니까 이렇게 플립 폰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장로님 저도 그 플립 폰으로 좀 돌아갈까 생각 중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스마트폰이 늘 손에 있으니까 이 세상의 미디어가 끊임없이 저의 마음과 정신을 지배하려 듭니다. 침해하려 듭니다. 그 이미지들 끊임없이, 그 소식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다스릴 공간이 없도록 끊임없이 쉬지 않고 그렇게 내 마음을 차지한단 말입니다. 우리 마음의 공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아주 좁습니다. 아주 작습니다. 내가 어떤 것으로 채우면 더 이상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수 없을 만큼 그리 작습니다. 수련회 올라가서 은혜 많이 받고 기도원 올라가서 금식 기도하며 은혜 많이 받았던 사람이 세상에 돌아와서 은혜 많이 다시 쏟아놓는다, 은혜 다시 다 쏟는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기도원에 자주 다니셨던 분들은 그런 표현 많이 쓰셨을 것입니다. 은혜 많이 받는데 다 쏟아부었다고. 이게 무슨 말인가요? 세상을 멀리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했을 때 충만했던 그 마음밭이요, 그 마음의 잔이 세상에 돌아와서 조금씩 조금씩 타협하다 결국 그 마음의 전부를 내어주게 되더라는 말입니다. 욥의 신앙의 자세, 작은 것이었습니다. 타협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거짓을 내 입술에 두지 않겠다고 선을 긋는 것입니다. 나는 불의를 말하지 않겠다고 선을 긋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의를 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가 오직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의가 됨을 믿습니다. 그럼요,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서 의로운 자라고 칭함받은 우리는 칭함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동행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짓기 전과 죄를 짓기 후의 모습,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를 의지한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의 자세만큼은 말입니다. 타협하지 않으려는 그 자세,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 자세만큼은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 결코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가 가볍게 값싼 것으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 공로로 그 보혈로 씻음 받은 우리는요, 이제 그것의 귀함을 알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죄와 타협했던 것을 정리하며 끊어내며 결단하며 내 영혼에 선포하며 그렇게 다시 한번 도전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수없이 실패하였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다시금 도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이렇게 내가 내 생명을 걸 만큼, 내 삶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걸 만큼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인간과의 관계가 있을 때 그 모든 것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 만약 인간과의 관계가 나를 범죄하게 한다면 그것마저도 잠시 떠나 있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동하고자 애쓰는 모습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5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영어 성경에서는 Until I die, I will not deny my integrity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죽기 전까지는 나의 정직함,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정직함을 버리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옳다 하지 않을 것이다. 친구들인데 친구들과의 관계를 놓고 욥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함을 지킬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신앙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약간 딱딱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김하중 장로님이 생각이 납니다. 성령님께서 감동하셨을 때 아들의 청첩장도 친구들에게 돌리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 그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동하기 위해 그런 것까지도 포기할 수 있었던 그런 신앙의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의 이 정직함을 버리지 않겠다는 자세, 이런 자세가 그리스도인들에게 회복이 될 때 교회가 진정으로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임마누엘 와서 충격받았던 것이 있거든요. 아, 이런 교회도 있구나. 담임 목사님께 말씀 안 드렸지만, 아, 이런 교회도 있구나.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것에 젖지 않으려고요. 적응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분들이다. 어떻게 이런 분들이 계실까? 감사하다. 감사하다.
한국교회 소식을 들을 적마다 수차례 말을 하지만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왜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을 잃어버렸는가? 어떻게 직분자가 저렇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할 수가 있는가? 어떻게 신학생이 저렇게 행동을 할 수가 있을까? 제 모습을 보는 것 같고 내 더러움이 세상 밖으로 나온 것 같고 그렇게 마음이 아픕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을 지키기 위해서 끊지 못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타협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세상 무엇도 다 버릴 수 있는, 타협하지 않는 믿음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도 그 믿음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종종 기억을 합니다. 제가 한창 은혜를 받을 때, 지금도 은혜를 많이 받지만요, 지금 은혜를 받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저는 고등학교 때 그렇게 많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미국에 이제 건너와서 주님과의 관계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참 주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많이 경험을 했는데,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주님과 데이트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찬양하며 말씀 읽고 기도하며 주님과 데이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은 미국에서 외로우니까 마음에 맞는 친구가 한 명 있어서 집에 초대해서 같이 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놀 때는 시간이 금방 갑니다. 할렐루야. 어느새 주님과 데이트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시계를 딱 봤는데 몇 분 남지 않았어요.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친구한테 미안하잖아요. 어떻게 돌아가라고 말을 합니까? 그래서 미안하니까 기다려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들어가서 지금 내가 주님하고 약속한 시간이고 약속한 분량의 성경이고 또 기도의 시간인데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그리고 친구에게 부탁을 하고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들어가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정해진 분량을 주님과의 데이트의 시간을 지켰습니다. 나와보니까 친구는 삐져서 돌아갔더라고요. 그 분량이 꽤 됐거든요. 거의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돌아갔어요. 마음이 아팠습니다. 괴로웠어요. 그 친구하고는 이제 영영이 이제 이별이겠구나 싶었습니다. 밖에 앉혀놓고 한 시간을 기다리게 했어요.
근데 그 친구의 어머니가 그 소식을 들으시고는 친구를 타르셨어요. 아니다. 너는 목숨 걸고 이 아이하고 친구가 되어야 한다. 너는 24시간 하루 360, 1년 365 얘의 곁을 떠나지 말아라. 걔가 하는 걸 하고 걔가 말하는 대로 말하고 너는 걔의 무조건 제일 친한 친구가 되어야 해. 그래서 어머니한테 설득당해서 다시 돌아와서 좋은 친구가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지금도 가끔 기도하다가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 친구의 얼굴은 기억이 안 납니다. 이름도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그때 제가 받았던 은혜, 또 제가 나눴던 그 데이트의 시간을 이 부족한 종과 함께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지금도 내 삶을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나를 버리지 아니하셨구나. 나의 주님이시구나. 나의 친구시구나. 그렇게 믿음의 추억이 떠오르며 은혜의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타협하지 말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친구가 되었든지 미디어가 되었든지 나를 범죄케 하는 것이 무엇이든 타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위해 포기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우리에게 있어서 최우선이며 최고의 것이며 또 우리가 유일하게 목숨 걸고 지켜야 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먼저 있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른 이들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 삶의 질서가 바로 잡힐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의 질서가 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먼저입니다. 미디어가 먼저가 아니고요. 친구가 먼저가 아니고 주님이 먼저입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먼저 올바로 세워지면 그러면 다 정리될 것입니다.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이뻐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께 큰 이쁨 받는 임마누엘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